아, 네. 뮤즈의 썬번에 이어서 어, 저희 피타곡의 아폴론이라는 곡을 어, 굉장히 키를 높여서 어, 약간 카운터 테너의 버전으로 좀 재편곡을 해봤습니다. 어, 이 곡도 뮤즈의 저 Microcuts라는 한번 제가 들려드렸던 적이 있어요. 그, 그 곡을 좀 힌트 삼아서 아폴론을 좀 이렇게 편곡을 해봤는데 또 이 곡을 용우가 또 열심히 편곡을 또 해줬거든요. 네. 마스크 쓰니까 좀 더 멋있는 것 같네요. 뭔가 아, 분위기가 멋있는데요. 네, 좋습니다. 두 곡 다 아, 굉장히 서정적이고 부드러우면서도 이 거친 이 질감이 공존하는 굉장히 드라마틱한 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뭔가 없던 스토리도 있을 것만 같은 뭐 그런 노래들이지만 사실은 어, 두 곡 다 스토리가 당연히 있겠죠. 어, 집착의 곡입니다. 어, 썬번은 사랑에 대한 집착의 곡이고 또 아폴론, 저희 꿈속에서 어, 기억해내지 못한 그 음악에 대한 집착의 노래죠. 어, 그래서 어, 이 편곡 버전이 좀 더 그 절규와 짜증 뭐 이런 것들이 더 잘 묻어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러면 이어서 야, 이 뮤즈 노래 계속되네요. 뮤즈의 곡 하나 더 들려드리고 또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United States of Eurasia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